모든 국가는 자국의 비밀을 보호하고 동시에 타국의 비밀을 파헤쳐야 합니다. 정보기관은 정부의 눈과 귀가 되어 정보를 수집하고 국가를 안전하게 지키는 역할을 합니다. 한국 전쟁 이후 대한민국은 북한의 끊임없는 위협과 내부 불안정에 직면했습니다. 정부는 첩보 활동에 대응하고 전복을 방지하며 잠재적 위협을 감시할 기관이 필요했습니다. 이 기관은 외부의 적에 대한 방패이자 내부 질서를 유지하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그 권력은 수십 년 동안 대한민국의 정치와 사회를 형성했습니다. 냉전의 필요성에서 탄생한 이 기관의 임무는 대한민국을 모든 위협으로부터 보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기관이 권력을 어떻게 사용했는지는 대한민국 현대사의 결정적이고 논란이 많은 부분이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정보기관의 역사는 투쟁과 변혁, 그리고 안보와 자유 사이의 끊임없는 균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군사 쿠데타 이후 중앙정보부 KCIA가 탄생했습니다. 김종필 초대 부장 아래 중앙정보부는 정권의 집행기관이 되어 사회 모든 영역에 영향력을 행사했습니다. 그것은 반대 세력을 탄압하고 박정희 대통령에게 위협이 된다고 여겨지는 활동가들을 표적으로 삼았습니다. 중앙정보부의 권력은 무제한이었고 공포를 심어주며 권위주의 통치의 어두운 면을 상징했습니다. 가장 악명 높은 사건은 1973년 도쿄에서 야당 지도자 김대중을 납치하여 국제적 위기를 촉발한 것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1979년 중앙정보부장 김재규는 박 대통령을 암살하여 자신이 만든 시대를 끝냈습니다. 대통령을 보호하기 위한 기관이 오히려 그를 무너뜨릴 수 있는 세력이 된 것입니다. 중앙정보부의 유산은 권력, 정치, 그리고 비밀의 휘발성 있는 혼합입니다. 박 대통령 암살 후 이 기관은 1981년 국가안전기획부 ANSP로 재편되었습니다. 새로운 이름에도 불구하고 그 임무는 여전히 반대 세력을 억압하고 군사정권을 보호하는 것이었습니다. 안기부는 대학, 노조, 교회를 감시하며 민주화 운동을 탄압했습니다. 특히 광주 민주화 운동과 부림 사건에서 조작된 사건을 만들고 고문을 사용하며 공포를 확산시켰습니다. 일반 국민들에게는 기관의 이름만 바뀌었을 뿐 공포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1987년 대규모 시위는 민주적 개혁을 강제했고 안기부의 느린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민주주의가 뿌리내리면서 기관의 권력을 제한하고 정치 개입을 중단하라는 대중의 요구가 커졌습니다. 안기부는 민주사회에서 자신의 위치를 찾는 새로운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또 다른 변혁의 무대가 마련된 것입니다. 이 기관은 국가정보원 NIS로 개편되었고 한때 그 권력의 희생자였던 김대중 대통령의 지휘 아래 놓였습니다. 국정원은 북한, 테러, 사이버 공격, 국제범죄 등 외부 위협에 중점을 두도록 개혁되었습니다. 대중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국내 정치 감시가 공식적으로 금지되었습니다. 오늘날 국정원은 디지털화되고 세계화된 세상에서 대한민국을 첩보 활동과 사이버 전쟁으로부터 방어합니다. 그 요원들은 북한의 군사 및 핵 야망을 감시하고 해커로부터 중요 기반 시설을 보호합니다. 국정원의 여정은 권위주의에서 민주주의로의 대한민국의 변혁을 반영합니다. 현재 국정원의 과제는 민주적 가치와 투명성을 유지하면서 국가를 수호하는 것입니다. 과거의 그림자는 남아있지만 국정원은 자신이 보호하는 국민에게 책임을 다하는 방패 역할을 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